이십삼 시즌 시범경기 성적 및 이십삼 시즌 오 강 예측 해보죠. <clears throat> 왼쪽 이게 오늘까지 끝난 시범경기 성적표입니다. 오늘이 마지막이죠. 이십삼 시즌 시범경기에서 한화가 일 위를 차지하며 끝났습니다. 시범경기 성적이라 크게 의미는 없는데 그래도 한화 팬분들은 기대를 많이 하시리라 봐요. 각자 구단의 문제점들도 있고 신인들의 모습도 조금씩 시범경기를 통해 더 보여주면서 이십삼 시즌에 들어갑니다. 그럼 이십삼 시즌 오 강 예측 한번 해보죠. 제가 예측하는 건 이거예요. 해보니까 뭐 작년하고 거의 비슷해요. 예, 비슷한데 하위권에 약간 변동이 있고, 이거 순위는 아니에요. 이거 순서대로 순위는 아니고 제가 그냥 오 강, 아니, 이 다섯 개 팀을 이렇게 뽑아놓은 거고, 제가 나름대로 말해보면 전력 보강이 없잖아요. 에스에스지는, 예, 엘지도 마찬가지고, 에스에스지는 외국인 선수가 어떻게 해주느냐에 따라, 예, 우승에 도전할 수 있다, 그렇게 봐요. 외국인 선수가 한 명 벌써 이탈을 했고 그 두 선수가 잘 못해준다, 그렇게 된다면 일 위는 우승은 힘들 거라고 봐요. 근데 오 강은 뭐 재작년에도 그랬지만 다 후-, 선발 투수 다 무너졌을 때도 그렇게 했을 정도로, 예, 김원형 감독이 잘 한다고 보기 때문에, 예, 오 강은 무난하게, 예, 그런 전력은 가지고 있다고 봐요. 그리고 엘지는 뭐 누가 보더라도, 예, 투수, 국내 투수진이 약간 문제지만, 예, 불안하지만 믿을 수 없고, 그렇지만, 어, 워낙 뎁스가 공격력에서 조-, 좋은 팀이고 하기 때문에 서-, 또 국가대표 필승조도 가지고 있고. 근데 키움도 뭐 이순철 해설위원은 키움 뭐 이렇게 오 강으로 보는 사람 이상하다고 <laughs> 예, 잘 모르는 거라 그렇게 하는데, 저는 키움 이렇게 오 강에 뽑았고 저는 우승 후보라고 봐요. 예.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우승 후보라고 보고, 예. 그리고 강력한 동기부여도 있고요. 뭐 기아는 뭐 케이티하고 기아는 뭐 선발진, 국내 선발진까지 다 좋기 때문에, 예, 잘 될 거라 보고, 한화를 오 강에 올릴까 말까 생각을 했는데 롯데는 감독 때문에 저는 안 올렸어요. 예. 그리고 두산은, 두산도 선발진하고, 예, 국내 선발진하고 저는, 예, 두산의 지금의 야수진은 조금 믿질 않아요. 예, 에프에이 자원들도 잘해줄까 생각하면 조금 믿음이 안 가서, 예, 두산은 그래도 작년보단 낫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한화는 아, 좋긴 좋은데 투수진도 좋긴 좋은데 너무 어린 선수들이라, 예, 보장도 못하고 김민우도 확보하지 못하잖아요. 예, 그러고 뎁스가 너무 약해요. 예, 시범 경기에서도 주전들 빼고는 너무, 예, 실책도 많고 너무 안 좋은 걸 <laughs> 보이기 때문에, 예, 다 주전들만 가지고 할 수는 없으니까, 예, 한화는 그 문제점이 어느 정도 나타날 거다. 아, 그래도 조금 작년보다는 꼴찌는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올해는. 그리고 삼성, 삼성은 전력 보강도 없고 젊은 선수들의 좀 맡기는 경향이 있는데 지금 훈련도 엄청 많이 하고, 저는 이 훈련 많이, 삼성 훈련 많이 한 게 이게 부작용으로 나타날 거다, 그렇게 봐요. 예. 훈련 많이 하면 그건 배반하지 않는다 이렇게지만 이번에 삼성의 훈련은 약간, 예, 저는 좋게 안 봐요. 예. 그리고 엔씨는 누가 보더라도 아직까지도 팀이 좀 <laughs> 어수선한 것 같고 전력도 너무 많이 빠져나갔고, 예. 보충했다고 해, 하더라도, 예. 국내 투수진도 불안하고요. 예. 예. 엔씨하고 스-, 삼성이, 예. 이렇게 하위권 후보고, 이 세 팀은 제가 오 강에 도전할 수 있는 팀으로 이거 해놓은 거예요. 예. 그리고 이 다섯 개 팀은 오 강 후보, 예. 제가 생각하는 오 강 후보로 이렇게. 저는 키움을 우승 후보로 예측해요. 강력한 동기부여가 있기 때문에 이형종도 타 팀에서 왔는데도 벌써부터 그 얘기를 할 정도로 팀원들이 다 정우의 마지막 시즌이니까, 예, 우승해야 되지 않냐. 예. 작년에도 그렇게 했으니까, 예. 그렇게 강력한 동기부여가 두 개나 있는 거예요. 예. 엘지랑 비슷하긴 한데 저는 엘지는 부담으로 작용할 거라고 봐요. 예. 키움은 아닌데, 키움은 동기부여라고 보지만 엘지는 저는 동기부여라고 안 봐요. 엘지는 저는 부담으로 작용할 거라고 봐요. 예. 그리고 감독도 스트레스를 많이, 상당히 많이 받는 감독이고 좀 덜겠다 하겠지만 사람이 천성이라는 건 바뀌질 않아요. 그러니까 원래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염경엽 감독이 만약에 성적, 엘지는 성적이 좋게 가면 뭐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조금 삐딱하다, 예, 사월달이, 사월 말까지 그러면 주위에서도 소리 많이 들릴 테고 하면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조금 안 좋게 작용할 수가 있다. 전 그렇게 봐요. 그렇게 주위에서 들릴 말들이 많아. 막 너무 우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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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예. 작년에도 그랬잖아요. 포스트 시즌에. 그러니까 올해도 그게 그대로 적용될 거라고 저는 봐요. 예. 그거보다 더 심하게. 예. 너무 당연시 막 한국 시리즈 또 당연시 되는 것처럼 막 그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게 굉장한 부담감으로 선수들이고 뭐고 다 부담이 될 테고, 또 군대까지 미룬 선수들이 있는데 그것까지 말이 막 나오기 시작하면 안 나올 수가 없죠. 예, 성적 안, 좋, 안 좋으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엘지는 전제 조건이 좋은 성적으로 가기 위한 전제 조건이 초반부터 wire to wire는 아니더라도 초반부터 삼 위 안에 드는 성적을 계속 유지해야 돼. 계속. 예. 그래야 아마 그런 크게 스트레스 없이 그냥 상위권에서의 스트레스로, 예, 그렇게 될 거예요. 그래도 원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감독이라 그 얼마나 잘 덜어내고 거기에 얼마나 잘 다른 코치들하고 분산시키면서 잘할지 그건 모르겠어요. 말로 하는 거하고 실제하고는 다른 거, 다른 거기 때문에 저는 근데 원래 사람이라는 게 천성이잖아요. 그래. 천성이에요. 예, 스트레스 많이 받고 원래 관리하고 그런 건 원래 천성이기 때문에 쉽지 않을 거다. 예, 그렇게 봐요. 그러니까 염경엽 감독이 스트레스 많이 안 받고 해야 될 텐데 초반에 성적 좋아야 돼요. 진짜 엘지는. 그리고 에스에스지는 누가 봐도 외국인 투수들이 잘해주지 못하면 아마 우승권 후보에선 아니고요. 예. 기아는 포수 문제만 안 일어난다면, 음, 그리고 또 감독만 잘해준다면, 예, 상위권으로도 갈 수 있는 팀인데 감독이 약간 불안하죠. 롯데도 뭐 좋은 팀이긴 한데 국내 투수진도 약간 불안하고, 예. 감독이 제일 불안해요. 롯데는. 음, 약간. 예. 근데 저는 키움의 우승을 강력한 동기부여도 있고 또 젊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게 흐름을 한번 탄다면 또 작년 같은 팀이 또 될 수 있어서, 예, 충분히 가능하리라 봐요. 예. 그리고 또 황금 세대라고 하잖아요. 키움이 황금 세대가 될 수 있는 세대들이기 때문에. 근데 이정후 구심점이 확 내년엔 빠져나가서 내년에 좀 걱정이긴 한데 또 올해까지는 있으니까, 예, 강력한 동기부여와 함께 될 거다. 그렇게 타팀에서는 이형종까지 그런, 그런 말을 할 정도면 그 얘네들이 다 또래잖아요. 솔직히 젊은 선수들 다 또래예요. 예. 다 형형하면서 다 또래들이기 때문에 걔네들이 다, 예, 그렇게 뭉쳐 있다는 거예요. 이형종이 와서 그런 얘기를 할 정도면. 예. 그러니까 이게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거다. 저는 그렇게 봐요. 뭐 두산도 뭐 잘 되면 충분히 오 강 갈 수 있는 팀, 이 세 팀은 충분히 오 강은 가능한 팀이에요. 근데 잘 될까? 근데 진짜 롯데는 감독이 저기하고 이건 뎁스가 너무 부족하고, 두산은 뭐 삼 강으로도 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가능하긴 한데 모르겠어. 예, 두산 저는 조금 믿질 않아. 예, 지금의 두산은 약간 불안한 면이 많아가지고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여러분은 뭐 생각하는 거 다 다를 거예요. 각 팀의 팬들은 또 다를 테고. 예. 하여튼 어떻게 되나 뭐 시즌 뭐 중후반 가면 이미 어느 정도는 드러날 테고요. 오 강 팀이. 아니면 이게 빠르면 한 유월 말에도 다 드러나기 때문에 그런, 근데 리그를 위해서는 그러면 안 되죠. 막바지 거의 한 팔월 막바지까지 가서 드러나는 게 좋고, 오 강 싸움이라는 게, 예. 제발 리그 수준 좀 올립시다. 뭐 어이없는 실책들도 하고, 예. 시범 경기하고는 다른 또 그런 게 많이 보일 거예요. 한화도 시범 경기 일 위 했지만 시범 경기는 시범 경기 일 분 다르기 때문에 케이티도 일 위하고 꼴찌 한 적 있잖아요. <laughs> 예, 한창 꼴찌 많이 할 때 그런 것, 그런 면도 있기 때문에 뭐 각 팀 다 파이팅이고, 예, 열심히 해서 좋은 경기 팬들한테 보여줍시다. 더블유비씨 때문에 다 그래도 팬들이 시범 경기 때 많이 봐주신다고, 와서 봐주신다고 좋아하니까, 음, 계속 팬분들 올 수 있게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을 해야죠. 예. 파이팅!